어... 보이세요? 새까매진 거? 물티슈로 세수를 하고 있네. 얼굴 닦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어, 저는 여기 도착했고요. 학생들이 견학 오나봐요. 유명한 데인가 본데? 일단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귀엽네, 애들.
ลงชื่อหรือจะสแกน คิว อาร์ code ก็ได้ครับ
아? 어, me only. 야.
คนเดียวใช่ไหมครับ นี่ครับ ต่างชาติเด้อก้อย ผมครับ
야? 어.
เออเออฮัลโหล
아, phone number? 여기.
Number
야.
โอเค ขอบคุณ ครับ
아. 예. 그
ตามครูมาตามครูมาลูกเอาไปละเอาไปเร็วลูกมาลูกมา
제가 보기엔 아무래도 외국인만 받는 것 같아요. 돈. 여기가 이름이 뭐지? 아, 모자 쓰고 올 걸 그랬나? 생각보다 너무 조그만한데요? 이거 한 시간 넘게 걸려서 왔는데 지금 올라가도 되나? 무슨 유적지 같죠?
Might be time for me to face the facts. The best me is with you, but I know I got a lot
어, 목이 Historical Park라고 돼 있네요. 역사공원 같은 건가 본데? 어, 뭐야, 너 여기 문화를 알아야 돼? 난해합니다. 네. 여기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피마이 Historical Park? 피마이 역사공원인가요? 우와. 여기 역사를 알기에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학생들이 엄청 많이 오네요. 약간 견학, 견학으로 많이 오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내가 올 곳이 아닌가? 사진 한번 찍어주고. 와, 사진 진짜 잘 나온다.
We go back and forth every time, waiting for one of us to cross the line.
엄청 오래돼 보이긴 하네요.
I got you, and we got a lot to prove.
와, 멋있다.
They think we're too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거구나.
We're just working through a little rust. They like to say we're just young, but I know we won't give this up.
어, 아까 애들 없었는데 버스에서 우르르 내리더니 잘못 맞췄다.
Sometimes
좀 조용하게 돌아보고 싶었었는데.
You and I break our hearts
어? 사장님 칼이 없네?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
What they try, I'll stay by your side. It's you and I. It's you and I.
어, 다이소에서 배터리를 안 갖고 왔네. 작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네. 저기 안쪽까지 있네. 아, 여기가 끝인가 보네요. 아, 여기 후문도 있었네. 관광객들 뒤로 들어오면 돈 안 내겠구만. 네, 그렇다고요. 어, 바람막이 입고 왔더니 덥네. 방콕에서 이거 바람막이 안 챙겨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태국은 밤에 쌀쌀해요. 뭐 방콕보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더 쌀쌀한 것 같아요. 약간 조금이라도 위쪽, 북쪽으로 올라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멋있긴 하죠. 언제 지어진 걸까? 아까 버스에서 애들이 우르르르 내리더니 견학하려고 온 것 같아요. 어른들도 없고 어른이라고는 저 한 명밖에 없는 듯. 한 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차로 이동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 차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토바이로 오시면 좀 피곤하니까 저도 다음에 예, 여행할 때는 웬만해서 차로 좀 다니고 싶은데 바이크로 다니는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다음번에는 기회가 된다면 바이크로 태국 전국 일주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한국에서 바이크 장비도 좀 많이 챙겨갖고 친구랑 같이, 혼자서는 좀 외로운 것 같고 친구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구경 잘했고요. 저는 이제 또 코라 시내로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해졌을 때 뭐 추운 것보다도 엄청 위험해요. 제가 속도를 좀 느리게 가다 보니까 차들이 추월해 하면서 막 몇 번 부딪힐 뻔한 적도 있고, 그래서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커피 한 잔 먹고 가야겠네요. 힘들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please. 아메리카노 ice. No sugar. sixty-five?
เป็นไอซ์อเมริกาโน่ไอซ์
Yes. 아, 오십오 분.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오천 원, 아니 오천오백 원이래. 오십오 밧이면 엄청 싸죠? 오십오 밧이면 얼마야? 이천 원 정도 하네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엄청 쓰네. 쓰리샷인가? 태국은 이렇게 주유소 안에 뭐 편의점하고 커피숍하고 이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 약간 휴게소 개념으로 이렇게 많이 해놨더라고요. 어, 어두워지니까 또 춥네요.